나 나온다 나온다.
여기 곱창 카레 나왔습니다.
어, 어, 뭔가 되게 뚝배기가 커.
와.
오, 우와.
오, 진짜 맛있겠다.
우와!
대박.
곱이 장난 아니야.
가라데 카레인가?
곱창이 되게 많이 들었어.
우와. 와, 어떡해. 와, 예술이다.
아, 재미지다. 짱이야.
짱이야, 진짜.
어떡해. 와, Oh my god.
이건 먹지도 않았는데도 그냥 테로콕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어떡해.
일단 좀 먹어보자. 와, 미치겠다.
그래.
와.
음. 와. 대부분 밥 위에 카레가 얹어 나오잖아. 근데 이거는
네.
응, 그러니까 반반.
그렇죠. 맞아. 따로.
따로 나오니까 뭔가 진짜 그냥 국을 먹는 느낌이야.
응.
저 먹어봐도 돼요?
어. 같이 먹어도 되지? 응.
합숟가락?
밥 숟가락.
생각했던 것만큼 곱창 향이 강하진 않아.
응.
곱창의 막 식감 같은 건 잘 느껴지는데 그 맛이 진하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
응, 응. 응.
전 되게 느끼할 줄 알았거든요.
음,
저도.
아,
저 좀
음,
어, 응, 응.
걱정했어요.
음, 음, 음.
근데 사장님, 근데 어떡해요?
네. 네.
곱창 카레를 만드실 생각을 하셨어요? 네.
음.
재일교포들은 원래 일본식 야키니쿠집 고깃집에서 많이 일하시더라고요.
아.
거기에 아줌마가 저한테 고기 내장이라 뭐 모든 고기를 남았으니까 카레를 끓여줬거든요, 한번. 그 카레 맛을 좀 잊지 못해가지고.
아.
어?
음, 근데.
어, 곱창 들어있어. 치킨인데.
네, 이거는 베이스 자체는 곱창이 들어간 카레고요. 한우 육수를 먼저 뽑고요.
음.
그러면 곱창을 끓이시면서부터 넣는 거예요? 아니면 다 넣고 나서 이렇게 토핑처럼 넣으시는 거예요?
곱창 카레 자체는 또 돌판에서 구운 곱창을 넣어요.
아. 음.
나는 이 파가 같이 먹으면 조금 더 식감도 삭삭삭삭 씹히고 음. 좀 가볍게 느껴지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이게 한국인 입맛에 좀 맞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음. 이게 짜거나 자극적이지 않아서 막 술술 넘어가.
아, 맞아요.
음.
이게 너무 맑고 깨끗하고, 어,
부담되지 않고.
농도가 음, 되게 옅어.
어, 어.